오늘 엄청 따시다. 봄날이야. 그래?
겨울 동안에 못했잖아. 어느라고 얼어서.
야, 이쁘다.
낙엽이.
와.
장독은 닦을수록 반질반질하면 재밌어.
그래? 응. 깔끔하게. 봄이다, 봄. 어디 있어? 어디?
이거야, 이거 다 빨간 거야, 이런 거.
아, 빨간 거야.
아, 빨간 거야? 응, 응.
그래서 못 찾았구나. 저 작은 큰 언니. 냉이가 삼월이 제철이던데.
제철이 삼월이라고 돼 있긴 한데 그냥 여름 빼고 다 먹는데. 여름은 꽃대 올라와가지고 질기래.
꽃이다.
아, 응.
오. 이게 왜 이렇게 커? 자,
뭐야? 와, 많이 했지.
망했다.
냉이다 봐.
어머, 다발이다.
어머, 귀여워. <laughs> 이쁘라.
다발.
좀 쉬덜 좀만 괜찮아. 몇 분 만에 켰지?
십, 이십 분 정도? 우와.
많이 켰어. 많이 땄다.
우와. 아이, 손 시려.
장갑 있잖아. 장갑 갖고 왔어, 나.
아이, 아이, 손 시려.
많이도 캐왔다.
아이, 손 시려.
이거 어떻게 또 따듬냐.
어, 손 시려.
음, 따듬을 게 너무 많다.
잘 돼가요?
네. 아니요. <laughs> 어, 이건 두꺼우니까 반 짜갈래줄게요. <laughs> 어, 반이 아니네. 오, 어? 노란데?
와, 과일.
과일, 여기는 까망베르 치즈예요.
네. 딸기 진짜 오랜만.
오, 나도 딸기부터 먹어야겠다.
딸기 싸졌어. 이맘때 좀 먹어줘야 돼.
맞아. 원래 한 만 원, 만 오천 원 막 이러던데.
음. 음.
음.
나 딸기 모찌 만들어 보고 싶더라.
음. 음.
가가 산이가 <laughs> 딸기 모찌를 좋아하더라.
음, 잘 먹더라고.
화이트 스초생.
음.
<laughs> 음.
전 먹어야 돼.
맞아. <laughs> 김치가 다 떨어져가지고. 음.
음.
맛있어.
음. 잘 잤다.
음. 장바구니에 담았는데 딸기 향이 확 나더라.
음, 그거.
음. 음?
딸기 너무 맛있다.
아니, 난 내가 그날 좀 처져 있었거든?
응.
근데 언니가 북부대공이라고 산이를 처음으로 쇼츠를 보여주는 거야.
아, 음.
힘이 나더라니까.
<laughs>
음.
가가 경남, 경남 남해 맞나?
그런 것까지는 안 봤는데.
거기 남해군 출신이어서 남해 대공이라 하더라.
음.
북부 대공이라 안 하고.
음. 난 남해 또 갔다 왔잖아.
<laughs>
이랬던 연이 있구나. 은영이랑 놀러 갔다 왔지, 남해.
음, 난 남해는 안 가봤어.
독일 마을, 독일 마을.
응, 그거 안 가봤어.
음. 음. 맛있잖아.
딸기에만 손이 가네 지금.
음.
딸기 먹어야겠다.
이래 제철이 중요한가 봐.
음, 음. 키위도 되게 맛있는 편인데?
음, 그래?
별로 안 상콤하고 상콤하긴 한데 엄청 안 시고 달아. 음, 맛있는데?
난 저 치즈 잘 안 먹어봐서 어떻게 먹는지 몰라.
이거 원래 암, 꿀이랑 아몬드랑 해갖고 구워갖고 먹는 건데 그냥 먹어도 되지 않을까?
음. 음.
하나 먹어볼까?
음.
조그만한 거.
<laughs> 유재석 이렇게 먹잖아. <laughs>
음, 꼬리꼬리하다. 그 느낌은 체다 치즈 슬라이스 먹는 것 같은데 꼬리꼬리해. 저 미주라 토스트에 발라 먹어볼까?
음.
아니 그냥 구이를 먹을까 그랬나?
음.
저 남은 걸로 구이 먹을까?
음.
<laughs> 난 내려놓을까?
어. 어.
어!
어.
어! <laughs>
먹으란 대로 먹어야 되나 봐.
응.
다 이유가 있겠지.
안 먹은 거 줘야겠다. 이렇게. 됐다. 어, 어, 어.
아니, 구멍을 내는 거야?
응, 꿀이 스며들게.
음.
노릿노릿해?
아니?
오, 오, 뭐 엄청 크네. 음.
다음 거.
까망베르.
음.
음, 차갑다.
차갑다고? 안 그렇게 생겨가지고. 차가워?
에이씨.
음, 음,
미지한데?
음, 음.
더 안 돌려? 그냥 먹어?
나는 이거 분 그거 될 것 같아.
퍼질 거야?
음,
음.
음,
음. 젓가루를 같이 먹어야 맛있네. 그냥 먹는 거보다.
이거 맛있다.
맛있다. 나 옛날에 크랜베리 안 좋아했는데 요즘 되게 좋아해.
음, 그리고 안 좋아했는데.
음, 그래. 한 번쯤 해먹볼 맛이다.
음,
두 번은 안 해먹을 것 같아. 내가 치즈를 엄청 좋아하지 않나 봐.
음, <laughs> 나도.
모짜렐라 이런 걸 좋아하지. 음.
음, 하이 만나다. 만나다 하면 되게 할머니 같지 않아? 하이 만나다.
근데 나는 글로 쓸 때는 맛나다 이걸 많이 쓰는 것 같아. 맛난 저녁 드세요 막 이러고.
음, 음, 맛있는 거 먹나 봐. <laughs> 냄새 나지? 중국집 냄새 확 나지 갑자기.
치킨 아닌 것 같은데?
음, 치킨 아니다. 아파트는 이게 문제더라고. 화장실에서 냄새 나. <laughs> 맛있는 거 먹는 냄새.
유혹이 장난 아니네.
음,
우리 맨날 인천에 살 때 어디 걸어다니면 계속 치킨 냄새가 나가지고.
맞아, 힘들었는데.
옛날 통닭집을 꼭 지나가는 거라서.
아, 그 유혹을 참은 적이 잘 없어.
<laughs> 그 오천구백 원이었나?
맞아.
음. 요즘 그런 게 없지.
안 참아도 됐어. 응? 두부전병. 보여드려, 보여드려. 두부전병 보여드려.
오, 이렇게 얹어 먹으면 되겠네. 오. <laughs>
맛있어? 안 어울리지?
괜찮아.
환상의 구간까지는 아니지. 음, 어머, 샌드를?
<laughs>
어, 귀엽다. <laughs> 어.
귀엽지? 아이스크림 올려 먹으면 맛있겠다.
안 어울릴 것 같은데? <laughs> 어울려?
시도하고 도전하는 모습 보기 좋아요. <laughs> 어떤 새로운 맛이 또 있을지 모르니까. 뜻밖의 성공 이런 거잖아. 어, 음.
어, 느끼해라.
먹을수록 되게 달다.
당류가 멸자. 삼십 그램에 십사 파.
이거 육회 제공량이야. 그래야 될 것 같아. <laughs> 없어.
<laughs> 맹탕인데 새그럽지?
방토가 이런 맛없을 수가 있나? 아, 아 기분 많이 언짢다. 나 인터넷에서 처음 사보는데.
내가 산 거 다 맛있었는데.
아, 기분 잡채. <laughs>
뭔지 내가 샀던 거 진짜 다 맛있어갖고 계속 먹었는데.
응, 니 보고 시킬 거겠다. 아, 많았어.
응?
구매평이 많았어.
음, 야, 그건 농산물이 어쩔 수 없지.
시기에 따라서 음. 이해해야지. 어, 같은 농부로서.
와, 언제 다 삽질하냐? 미치겠네. 와. 똥 싸러 가기 힘들다, 그치? 똥 빠지는데 어떡해? 어머머머. 어떡해, 좀이야. 아이고, 그냥 길가에서 싸야 돼. 가자. 예. 가자, 나와. 가자. 길 있잖아. 길로 나와. 싫어, 길로 나와. 이뻐라. 싫어.
음.
시장에서 많이 봤어.
응. 근데 진짜 빨리 하더라. 그 엄청 달가진 거라서. 맛있다.
이제 이- 이만한
간이 진짜 딱 맞네.
우반한 거 그거 사지 말고 이거 이런 거 사갖고 해 먹어야겠다.
응. 응.
둘 다 된 것 같은데.
음.
잘 됐네. 약간 부대볶음 되겠는데?
그러게, 맛있겠는데?
맛있겠는데? <laughs>
오히려 좋아.
그때 그 만녀석에 나온 부대볶음 먹어보고 싶었는데.
맞아.
해야 되는데. 음,
음, 양념 색깔.
향긋하다.
음,
음, 음. 어, 개뜨거. 맛있다.
음, 어, 좀 짜다.
음.
되게 좀 구수한 라볶이 같지 않아?
어, 라볶이 같은데?
음. 얘가 된장이 들어갔는데도
아, 그 된장 맛이 좀 난다.
고추장을 안 넣더라. 된장이랑 고춧가루였어.
아, 그래?
음. 음.
응?
집장으로 만든 라볶이.
맛이야.
<laughs>
어제 김 진짜 많이 먹었는데.
음. 음.
응?
옛날 소세지가 옛날 소세지가 아니야.
맛있어? 그래? 응? 칼레 샀다고?
음. 맛있다.
음,
음, 맛있지?
이거는 햄이다.
아삭아삭하네. 음, 나 스팸 향이 나더라고.
음,
음, 그 맛있어. 어이, 맛있네. 고마워.
눈 녹으면 냉이 또 해야겠다.
<laughs>
뜨겁지?
음,
바로 먹으면 안 돼.
와,
나 아까 죽는 줄 알았어.
음, 괜찮다, 부대찌개.
음, 맛있어.
음, 계란 안 넣어도 된다.
음, 음, 안 넣어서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왠지 계란 넣으면 더 부드럽단 말이야.
음, 좀 더 더 바삭하니.
이게, 음, 바삭함이 살아갖고. 음.
뭘까? 음? 부대찌개가 된장찌개 살짝 같으면서 고추장찌개 같으면서 떡볶이 같아.
사골 육수를 안 넣어서 그런가?
아,
거기서 사골 육수 넣으라 했거든.
아, 그래서 좀 부족한 맛이 있는 건가?
음, 더 고기스러운 그 맛이 안 나나 봐.
응, 응.
음, 사골 코인 육수를 사야겠다.
음.
근데 나 뚝심보다 이 햄이 더 맛있다.
옛날 소세지?
옛날 소시지. 음.
음.
뚝심은 더 부드러워. 얘는 더 뽀득하고.
<laughs> 막 산다라박 머리도 막 있고.
아, 너는 울타리고 나와봐야 돼.
안 들어가지 나도. 근데 그게 아니니까 나도 들어간다는 거야.
음.
맛있어.
따라란.
따라 친한 동생이 선물로 보내줘가지고요. 이제 먹네요.
그러게. 생일이 일월이었는데.
맞아.
딸기 생크림 케이크.
잘 먹을게. 고마워.
감사합니다. 오다 딸기부터. 응. 딸기 어디 갔어?
음. 음.
음.
봄딸.
음.
봄딸 딸기 맛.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음.
오, 야미 고롱고롱대.
음.
<laughs> 귀엽다.
아, 나 약간 이렇게 퍼먹고 싶었어, 숟가락으로.
음. 맛있다, 오랜만에.
음.
조각으로 먹으면 감질맛 나잖아.
음.
언제 한번 제누아즈를 구워갖고 만들어 봐야 되는데.
제너지 뭐야?
이거 시트.
음.
많이 안 달아서 계속 들어가네.
음. 나 옛날에는 무조건 음. 고구마 케이크 이런 거만 먹었는데.
음. 맞아.
너 응? 빠바에 쿠키 치즈 케이크가 있었는데.
어, 맞아.
나 그거 진짜 좋아했는데.
맞아. 근데 그게 치즈가 아니고 크림으로 바뀌어갖고 맛이 덜해졌어.
응. 그리고는 단종됐을걸?
음, 잘 안 나와.
응.
그게 그것도. 그것도 주문해야 될걸?
음. 맛있다. 음.
음. 케이크 먹었더니만은 좀 이렇게 내려줄 게 필요했지.
음. 어? 단백질. 음. 단백질 부족했지. 짠.
짠.
좋습니다.
좋아요. 단백질 먼저 먹을까?
그럼
<laughs> 소바바. 식은냐 검사.
이거 하냐고.
음. 그래도 괜찮지?
음. 학교 앞에 파는 불량식품.
음, 음. 음.
닭강정인데, 어, 실온에 냅두는 거.
조그마한 오백 원짜리?
<laughs> 그 맛 나지 않아?
음, 아니요.
음, 그 맛있었는데.
맞아. 그 이쑤시개로 이렇게 찍어갖고.
응, 응.
<laughs>
추억이다. 음, 이거는 언니가 만들어줬어요.
응? 맥주, 피자.
피자 몇 개 더 있는데 그거는 어.
<laughs> 그거 먹을 때, 메뉴 먹을 때 하나씩 공개하는 걸로.
너무 귀여워.
음. 고메 갈릭 치즈 피자.
아, 집에 꿀 있으면 꿀 찍어 먹으면 그거라도 또 같이 할까?
알룰로스. 자르고 있어봐.
음, 그러죠?
됐다. 음, 음.
음,
마늘향 많이 난다. 다진 마늘 올린 느낌.
음, 음,
도구가 괜찮은데? 음. 음, 피자보단 갈릭 치즈 빵?
음, 음.
<laughs>
<laughs> 도우라고 하기엔 빵이지.
음. 찍어 먹으니까 맛있다.
음, 맛있죠. 그, 그,
<laughs> 그때 진짜 그 닭강정 맛.
음,
<laughs> 추억의 맛이다, 완전.
어떻게 이렇게 재현을 했을까?
<laughs> 그걸 노리진 않았을 텐데.
음, 약간 어른의 불량식품 같은 맛인데?
음.
뭐뭐 먹었는지 기억도 안 난다. 약간 팔찌 깨먹는 거 있잖아. 팔찌 이렇게.
그건 잘 안 먹었어.
음, 테이프 같은 거. 그것도 많이 먹진 않았는데.
그건 있었지. 있었는데 난 잘 안 먹었어.
음. 음.
폴라포? 가끔 먹고.
니 그 풍선은 불어봤어, 그러면?
응. 본드, 본드 풍선.
불량식품 풍선, 어, 어, 본드 풍선, 어.
그 운동회 때 오는 거.
음, 음, 그런 것도 했구나.
하긴 했지.
음, 음, 음.
잘 안 했어. 먹는 걸 좋아해서. <laughs>
나 그건 장난, 이렇게 이렇게 많이 장난쳤는데.
응, 응. 그리고 그 장난 많이 치더라고, 언니가.
맞아.
요즘 좀 체력이 되잖아. 예전에 비해.
음, 많이 늘었지.
그래서, 어, 그래서 여유가 좀 생겼는지 이제 낭만을 좀 찾기 시작했어. <laughs> 그래서 막 예전에는 막 삽질해갖고 너무 힘들어서 막 그냥, 그냥 걸어만 다녔는데 이제는 눈사람도 만들고.
좋지. 음, 우리 전에도 눈사람 만들었다. 나 혼자 만들었다.
언니 혼자 만들어. 응, 언니 혼자 만들었어.
음, 어.
나 없을 때, 나 서울 갔을 때.
우리가 각자 혼자 있을 때 낭만을 찾나 봐. 적적하니까.
눕기 좋은 거야. 그냥 시루 산책하다가 눕기 좋은 이게 뽀얗게 깨끗했어.
음, 음,
발자국도 없고. 한번 누워볼까 하면서 누웠지.
음.
너무 좋더라고. 천사의 만들고.
그 좋아.
응, 낭만을 찾아가.
음, 음, 이거 맛있다. 오랜만 이것도 그 불량식품 업그레이드 성인 버전 불량식품 같은데? 고추장 제품 몰라?
어, 알아.
음, 그거 얘기하는 거야.
그거 좋아했는데.
그 맛있어.
지금 중, 중국에서.
음, 그 맛, 이- 맛있다.
음, 음.
그 맛이지? 어떻게 이렇게 <laughs> 재현해놨을까?
나는 그거 좋아했어. 핑크색 지포 알아? 설탕 막 묻어 있는 거.
응, 응, 난 그거 좋아했지.
난 그거 좋아했어. 다른 애들은 그거 좋아하더라고.
뭐.
노란색이랑 갈색 이렇게 줄무늬.
아, 나 그거 별로 안 좋아했어.
나도 별로 안 좋아했어.
나는 그 설탕 발리진 핑크색을 급하였어.
나는 설탕이 <laughs> 그래서 귀찮지만 낭만을 찾아봐야겠더라고.
음,
귀찮음을 감수해야지 기억에 남아.
맞아. 그래서 캠핑을 하나 봐.
음, 음, 배터리 나고.
음.
와, 이쁘다. 찌미, 찌미 일로 와. 찌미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Let's go, let's go, let's go. 아이고 좋아. <laughs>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가자, 밥 먹자. 아이고 난리다. 가자. 오. 으. 싫어? 싫어? 이 싫어? 아야. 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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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야! 싫어? 싫어 일로 와. 아. 싫어? 싫어 어디 갔어? 싫어. 눈사람 완성. 눈사람 완성. <laughs> 귀엽다. 어, 어.